네, 이번엔 다양한 스포츠 소식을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클릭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최동호 스포츠 평론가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오셨습니까?
예.
자, 이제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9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틀 전에 우리 선수들이 모여서 결단식을 가졌는데요. 일단 결단식 현장 보고 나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을 해서 좋은 금메달을 목에 거는 모습 국민들께 보여드리고 싶고요. 또 이 무더위 속에서 국민들께서 정말 이 많은 경기를 보시고 무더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시원한 경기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단일팀이라는 또 새로운 가족들이랑 같이 참여할 수 있는 대회이기 때문에 꼭 금메달을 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우리 선수들 각오 지금 들어보셨는데요. 선수단 이번 아시안게임 종합 2위가 목표죠. 이게 6회 연속 2위를 달성하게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98년에 태국 방콕, 이때 이제 박찬호 선수가 뛰었던 야구 드림팀이 있었던 방콕 대회 이후에 6회 연속 종합 2위, 금메달 기준으로 한 종합 2위에 도전하게 되고요.
예.
이번에 이 자카르타 팔렘방 올림픽이 18일에 열리게 되는데, 아시아에서 45개 나라 11,300여 명의 선수가 참가를 하게 되고요.
예.
경기 종목은 40개 종목입니다.
예.
세부 종목으로 따지게 되면 465개 세부 종목이거든요. 여기에 약간 좀 혼선이 있어가지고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 세부 종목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메달이 걸려있는 종목 하나하나를 얘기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번에 모두 금메달이 465개가 걸려있기 때문에 세부 종목으로 따지면 모두 465개 세부 종목이 되겠죠.
예. 65개.
자, 우리 선수들은 이 39개 종목에서 우리도 이제 국력이 어느 대회를 가나 외형이 우리도 이제 돋보이거든요.
예. 예.
예.
선수 807명을 포함해서 임원까지 합치게 되면 1,044명의 대규모 선수단이 이번 대회에 출전해서 금메달 65개로 6회 연속 금메달 기준으로 한 순위 2위에 도전하게 되는 거죠.
네, 종합 2위 꼭 이뤘으면 좋겠는데
알겠습니다.
예.
지금 일본이 제일 큰 라이벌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이 이제 그동안은 우리가 이제 6회 연속 2위 도전이니까 5회 연속으로 2위를 해왔잖아요.
예.
이제
예.
예.
그 기간 동안에 일본은 어떻게 아시안 게임을 바라봤냐 하면은 B급 대회로 봤죠.
아.
그러니까 올림픽이나 월드컵을 준비하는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와 경험을 주는 이런 대회로 활용을 해왔거든요.
아.
연습대회 느낌으로 생각을 했던 건가요, 우리는?
뭐 연습 대회라기보다는 좀 이 경험을 쌓고 유망주를 발굴하는 대회로 여기에 왔었죠.
예.
자, 그러다가 우리에게 계속 밀렸거든요. 그런데 일본이 2020년에 도쿄올림픽을 개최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집중적인 스포츠 투자가 이루어지고 경기력을 좀 끌어올려야 되는 그런 이제 과제가 있기 때문에 이번 대회에는 대부분의 종목에서 일진 선수들을 파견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와 이제 대부분의 종목에서 이 메달을 놓고 경쟁이 벌어질 것 같은데요. 우리가 지금 강세 종목이 있죠. 그러니까 주로 우리는 이제 태권도, 유도 같은 격투기 종목하고 활 쏘고 총 쏘고 또 칼 쓰는, 그러니까 양궁, 사격, 펜싱에서 우리가 전통적으로 강세 종목이죠.
예.
이외에도 우리가 이제 축구와 야구, 뭐 볼링, 골프에서 강세를 띄고 있는데 일부 우리의 강세 종목, 그러니까 유도, 볼링, 사이클 등에서 일본과 더 치열한 메달 경쟁을 벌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예.
우리로서는 결정적인 취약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예.
메달이 가장 많이, 많이 걸린 육상과 수영이 우리로서는 취약 종목이죠.
예.
이 육상과 수영에서 일본의 메달을 중국이 많이 가져가 주는 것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겠죠.
뺏어가. 알겠습니다. 뭐 종합 2위 하는 거는 믿어 의심치 않지만 3위에도 좋으니까 일본은 좀 이겼으면 하는 마음이 <laughs> 있습니다.
예. <laughs> 예.
근데 지금 사실 아시안 게임 하면 저희가 야구 보던 기억이 많이 나는데 이 야구 대표팀이 뭐 엔트리 구성부터 선수 교체, 잡음이 지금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엔트리 구성 당시에는 이제 병역 특례 때문에 좀 논란이 있었고요.
예.
그리고 지금 부상 선수가 있어서 이제 선동열 감독이 정식으로 내일 이 교체 선수를 발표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이 아시안 게임 야구 대표팀은 24명이거든요. 이제 투수가 11명이고 포수가 2명, 내야수가 6명, 외야수가 5명인데, 자, 이 중에 삼루수인 최정 선수 그리고 외야수 박건우 선수가 현재 부상으로 소속팀에서도 1군 엔트리에서 빠져 있거든요.
예. 최정 선수. 예.
자, 그리고 이제 이 좌완 투수입니다. 지금 화면에도 나오고 있는데요.
예.
차우찬 선수가 이제 부상 이후에 복귀를 했는데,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에 영 안 좋아요. 그러니까 예, 7월 한 달만 보면은 4경기에 등판해서 소속팀에서 3패를 당했고요.
후유증이 있나 보네요. 예.
이 평균 자책점이 무려 13.75까지 치솟았거든요.
승이 없습니까?
예, 승이 1승도 없습니다.
아.
그리고 최근 5경기만 보면은 5경기 등판을 가지고 5회 이상 버틴 경기가 한 경기밖에 없습니다.
예.
차우찬 선수도 아마 이 부진 때문에 좀 교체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알겠습니다.
네, 이제 내일 명단 확인해보면 알 것 같고요. 다음 이슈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이 러시아 월드컵에 출전했던 태극 전사들이 격려금을 받았다고 하는데 1인당 5천만 원 이렇게 원래 공평하게 나눠 갖는 건가요?
예. 러시아 월드컵에 다녀온 선수들이 1인당 5천만 원씩 이제 격려금을 지급받았거든요.
예. 예.
이거 23명의 선수가 모두 똑같이 5천만 원을 받았는데, 이제 기준에 보면은 축구협회 내규에 이 16강 이상 진출하게 되면은 경기 기여도에 따라서 차등으로 지급하게 되고요.
예.
조별리그에서 탈락했을 경우에는 경기 기여도 관계없이 모든 선수들에게 5천만 원씩 지급하게 됩니다. 그 23명 외에도 코치진도 있고요.
예.
또 이제 다른 이제 그 스태프들도 있는데 모두에게 지원금이 지급이 됐거든요.
이 코칭 스태프 같은 경우에는 계약할 때에 계약서상의 연봉 이외에 보너스 성격으로 이 성적에 따라서 금액이 결정돼 있습니다.
예.
그 계약서에 적힌 결정된 금액으로 지급받았고요.
예.
이 격려금은 이번에 두 번째죠. 그러니까 지난해에 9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 짓자마자 그 이후에 축하금 비슷하게 격려금 한번 받았고 이번이 두 번째고요. 축구협회로서는 전혀 미치지 않는 장사입니다. 왜냐하면은 월드컵 본선에 올라가면 이 FIFA로부터 본선 준비하라는 이 준비금 형식으로 일정액을 받고 조별리그에서 탈락하더라도 상금 배분을 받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번에 러시아 월드컵 본선에 올라가면서 우리 축구협회가 FIFA로부터 받은 돈이 800만 달러, 그러니까 한 90억 원 정도 됩니다.
예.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축구협회로서도 당연히 선수들에게 좀 나눠줘야 되는 의무 같은 게 좀 있죠.
알겠습니다. 뭐 돈보다 선수들에게는 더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겠지만 사실 뭐 돈 얘기가 좀 궁금하긴 하기 때문에 저희가 <laughs> 이야기를 한
<laughs>
<laughs>
거고, 그 손흥민 선수도 그렇고 뭐 골키퍼 조원우 선수도 조현우 선수도 그렇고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준 이 선수들 그 외에도 많은 선수들이 있습니다.
예.
해외에서 러브콜 받는 선수들이 좀 있는가요?
현재로서는 러브콜을 받고서 독일로 진출한 한 명의 선수가 있죠.
예.
그러니까 전북 현대에서 뛰던 이재성 선수, 미드필더입니다.
예.
아, 이번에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좀 기대에 미치지 못했던 감도 없지 않아 좀 있죠, 솔직하게.
예. 솔직하게.
예, 예. 자, 그런데 이 독일 분데스리가 2부 리그의 이 홀슈타인 킬이라는 팀이 월드컵에서 이재성 선수가 뛰는 모습을 보고 데리고 와야 되겠다.
예.
결정을 내렸고요. 계약이 굉장히 급박하게, 재빠르게, 예, 빨리 이루어졌습니다.
빨리 진행이 됐군요.
왜 이루어졌냐면은 이 홀슈타인 킬은 이재성 선수를 즉시 전력감으로 판단을 내렸고 지난 3일에 분데스리가 2부 리그가 개막했거든요.
예. 예.
2부 리그 개막과 동시에 선발로 뛰게 할 예정이었습니다. 때문에 예, 그래서 빨리 데리고 왔는데 개막전에 이재성 선수가 뛰었거든요.
개막전부터. 예.
놀라운 활약을 선보였죠. 어시스트 2개를 기록하면서 이 홀슈타인 킬의 3대0 승리를 이끌었는데 이 경기 활약으로 이재성 선수가 독일 분데스리가 2부 리그 첫 번째 주 베스트 11 뽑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첫 번째 주 MVP로 선정이 됐습니다.
예. 가자마자 날아다니는군요.
예, 강렬한 데뷔전이었죠.
네, 앞으로도 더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축구대표팀 감독 선임 소식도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 지난주에 뭐 후보로 거론되는 인물도 짚어주셨는데 아직까지는 선임 소식이 안 들리거든요.
예.
좀 진행된 게 있나요?
예. 지난주하고 그렇게 달라진 상황은 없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언론에서 보여지는 현상적으로만 보게 되면 이 케이로스 감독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그 유력한 후보라는 얘기까지 수식어를 달기도 했는데 사실은 추측성 보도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예.
네.
왜냐하면 지난주하고 달라진 게 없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최종 후보 3명 동시에 지금 협상 중이거든요. 근데 뭐 이거 지금 이제 정황으로만 보면은 이란 대표팀을 이끌었던 이 케이로스 감독하고요.
예.
멕시코를 이끌었던 이 오소리오 감독, 그리고 전 일본 국가대표팀 감독이었던 할릴 호지치 감독이 3명인데 동시에 이제 협상을 하다 보니까 다 만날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 그 상대국의 국가의 언론에서 대한축구협회가 만났다라는 보도가 나오면, 자, 이것을 받아가지고 우리 언론에서 만났다는 사실 하나만 가지고 유력 후보라고 얘기하기는 좀 부족하죠. 왜냐하면 3명이 동시에 협상이 진행 중이니까요.
예.
자, 그렇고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우리도 감독을 구하고 있지만 우리뿐만이 아니라 월드컵 끝나고 난 이후에 새 국가대표팀 감독을 구하는 나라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독 입장에서도 한국만 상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협상이 굉장히 밀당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요.
예. 예.
최종 3인의 후보 가운데서는 지난번에 그 김판곤 기술위원장이 밝힌 새 축구 대표팀 감독의 선임 기준, 이런 철학적인 면을 보게 되면은 이 후안 카를로스 오소리오 감독이 이 밝힌 기준으로만 보면은 굉장히 좀 부합되는 인물이라고 판단이 되어지죠.
네.
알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제가 휴가여가지고 이 얘기를 못 들어서 팔로업이 참 안 됐는데
예. 얼굴 좀 좋아지셨어요?
<laughs> 쉬고 와서, 예.
<laughs> 휴가 다녀오면 예, 다 그렇습니다. <laughs> 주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메이저리거들 소식을 살펴볼까 합니다. 지난주에 휴가 때 계속 야구 봤습니다. 저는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우리 돌부처 오승환 선수 콜로라도로 이적을 하고 아주 완벽하게 지금 적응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이 콜로라도 로키스의 이제 그 홈구장이 그 덴버에 있는 이제 쿠어스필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예.
예, 해발 1600m이기 때문에 이 공기 밀도가 낮아서 이 공의 반발력이 더해지는 효과가 있어서 투수들의 무덤이다, 투수들이 불리하다.
예.
근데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콜로라도 유니폼을 입고 난 뒤에 지금까지 한 점도 실점이 없거든요.
예. 아, 대단합니다.
오늘도 피츠버그 파이어리츠와의 경기에 2대3으로 뒤지던 7회에 등판했는데 1이닝 무실점으로 막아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늘까지 콜로라도 유니폼 입고 나갔던 7경기 연속 무실점이고요.
아. 예.
그 이전에 토론토 시절까지 합치면 무려 15경기 연속 무실점입니다.
아.
평균 자책점도 지금 2.33 기록하고 2점대 기록하고 있으니까 무난히 일부 걱정했던 우려를 씻고 이 투수들의 무덤에서 화려하게 지금 공을 던지고 있는 거죠.
예. 마무리로 갈 가능성은 높다고 보십니까?
저는 좀 있다고 봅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번 달까지는 지켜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콜로라도가 지금 승부수를 던져야 되는 시점이에요.
예.
그러니까 오승환 선수가 이 트레이드 될 당시만 하더라도 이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 LA 다저스에 이어서 2위를 달리고 있었거든요.
예. 어.
그러니까 1위를 빨리 지금 포스트 시즌 염두에 두고서 뺏어야 되는데 지금 오히려 3위로 밀려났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승부수를 던져가지고 가을 야구를 위한 승부수를 던진다고 한다면 팀 재정비하면서 오승환 선수를 마무리로 밀어 넣을 가능성도 있겠죠.
알겠습니다.
네, 류현진 선수 이야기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언제쯤 메이저리그로 복귀하나 궁금한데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지금 재활 등판 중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곧 LA 다저스로 복귀하지 않을까 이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재활 등판이 지금 순조롭게 이어지고 있거든요.
예.
어제 이제 두 번째 등판이었습니다. 이 마이너리그 트리플 A 경기에서 5이닝 1실점 했습니다. 안타 5개 허용했지만 삼진 3개 뽑아냈고요.
예.
무엇보다 중요했던 것은 투구 자체에 힘이 있고 자신감 있는 투구를 보였거든요. 이제 5이닝 던지면서 어제 이 투구수가 71개를 기록했는데 71개 중에 51개가 스트라이크였습니다. 그러니까 초구로 스트라이크를 잡아놓고 자신감 있게 자기가 이 경기를 운영한다는 얘기고요.
아. 일단 잡고 들어가네요. 예.
그리고 첫 번째 등판이었던 싱글A 경기에서도 4이닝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기록 보면은 재활 등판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로버츠 감독이 얘기하기로는 이제 재활 등판 4번 정도를 얘기했거든요.
예.
한 두 차례 정도 더 재활 등판하고 난 뒤에 아마 다저스로 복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알겠습니다. 우리 메이저리거 투수들은 지금 아주 청신호가 켜져서 좋은 소식만 저희가 전해드리고 있는데 우리 추추 트레인 <laughs> 타자 추신수 선수는 연속 게임 출루 이후에 조금은 지금 좀 잠잠한 것 같습니다.
조금 좀 잠시 일시적인 슬럼프에 빠지지 않았나.
예.
그래서 굉장히 경기를 보면은 이 멀티 홈런 쳤다가 그 다음 경기에서 또 안타 없이 이 삼진만으로 경기를 마감하는 그런 경기도 있었었고요.
그러니까요.
좀 기복이 있는 것 같은데 이 추신수 선수 잠깐 동안의 기간이 아니라 2014년 이후서부터 쭉 보면은 특히 후반기에 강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전반기에 풀리지 않다가 후반기 들어서 굉장히 강한 경기 모습 보이면서 4할대를 친 연도도 시즌도 많이 있었습니다.
예.
지금 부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조금 좀 일시적이나마 슬럼프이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후반기 전체적으로 보면은 많이 좀 살아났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주면 다시 이제 화끈한 홈런 소식과 함께 안타 소식도 많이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다음 주쯤에는 그런 소식 한번 저희가 들을 수 있도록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네, 오늘 말씀 그럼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동호 스포츠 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